이번 강의에서는 지난 시간에 다뤘던 노아와 모세 이야기에 이어 사명자의 영원한 본이 되신 예수님의 삶에 대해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첫 번째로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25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으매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인간으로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해주는 구절입니다. 이 구절을 통해서 우리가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예수님의 자기 비하입니다. 자기 버리심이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임마누엘 하나님이신데 그 예수님께서 인간으로 오셨다고 하는 것은 당신 스스로 당신을 비하하신 거지 않습니까? 사명자의 삶은 이처럼 자기 비하로부터 시작된다. 우리는 자꾸 높아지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낮아지심부터 시작하셨거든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뜻을 위해 자기 비하를 먼저 행할 때 기뻐하시며 우리를 높여주십니다. 정조를 중요시 여기던 그 시기에 그리스도를 잉태하겠다고 한 마리아와 세상 사람들의 손가락질에도 불구하고 아이와 마리아를 품겠다고 한 요셉의 자기 버림을 통해 예수님의 역사는 시작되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한 가지 더 생각할 것은 예수님의 동질화. 예수님께서는 인간의 몸을 입은 인간으로 태어나시지 않습니까? 그리고 육체를 갖고 희로애락을 경험하시지 않습니까? 그 과정을 거치심으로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는 메시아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마태복음 4장 1절에서 11절 보십시다. 소제목이 시험을 받으시다. 예수님께서 사탄의 유혹을 물리치시는 단락이죠. 1절 그때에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예수님께서 마귀의 유혹을 이기시기 위해서, 거치시기 위해서 광야로 가시는데 그 총 PD가 누구신가? 성령님이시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광야에서 사단의 세 가지 유혹을 받으셨습니다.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예수님께서는 사명자의 삶을 사시면서 이 세 가지 유혹을 이기셨습니다.
이것을 성경 구절 한 구절로 설명을 한다면 마태복음 6장 33절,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는 삶을 예수님께서는 실천하신 것이죠. 사명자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는 사람이다. 그때만 하나님 말씀 앞에서 부끄럽지 않은 밥을 먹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지 않고 어떤 경우에도 세상의 것을 절대시, 수단을 절대시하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목적으로 삼는 사명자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세 번째로 마태복음 8장 1절부터 한번 보십시다. 거기에 등장하신 하는 사람들을 우리가 쭉 한번 살펴보십시다.
마태복음 8장 1절부터 16절에는 빈부귀천, 남녀노소 모두를 위한 사명자로 사신 예수님의 삶을 발견하게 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쉬게 하리라.
사명자로서 내가 케어해야 될 나의 대상자 중에는 교양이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부도덕한 사람이 있습니다. 품위 있고 예의 바르고 도덕적인 사람하고만 내가 사귀겠다. 그러면 교회는 아주 교양 있는 사람들의 사교 모임이 됩니다. 그건 교회가 아닙니다. 우리 각자가 모두에게 열린 사명자로 살아간다는 것은 비교양적이고 부도덕하고 비윤리적인 사람과도 내가 얼굴을 맞대고 내가 그들을 섬기는 자세로 살아간다고 하면 교회는 본래 불완전한 조직일 수밖에 없겠구나 하는 거 아시게 되는 것이죠. 교회는 항상 누구든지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항상 불완전한 상태지만 불완전한 자들이 들어와서 그리스도 안에서 사명자로 변모되어가는 공동체가 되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처음 오는 사람은 불완전한 상태지만 이미 들어와서 세월이 경과된 사람은 사명자로 살아가야 되는데 세월이 흘러가는데도 여전히 나는 내 고집대로 내 신앙생활 하겠다. 그분은 자기 자신의 삶에 대해서 내가 과연 사명자의 삶을 내가 주님 앞에서 살고 있는 건가 점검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네 번째로 마태복음 14장 13절에서 21절 소제목이 5,000명을 먹이시다 이렇게 되어 있죠. 오병이어의 역사를 증언하는 단락입니다.
저녁이 되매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이곳은 빈들이요 때도 이미 저물었으니 무리를 보내어 마음에 들어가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제자들은 먹을 것이 없기 때문에 사람들을 돌려보내자고 주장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라고 제안하십니다. 예수님만이 그 무리에 대해서 책임감을 느끼셨습니다. 이처럼 사명감은 책임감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처음 책임감을 지니셨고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는 구별된 생각을 가지고 계십니다. 우리가 세속적인 생각을 가지고는 절대로 사명자로 살 수가 없습니다. 구별된 생각을 지니고 있어야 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있는 것을 보십니다. 문제만 보면 문제에 압도당합니다. 우리가 사명자로 살아간다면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이잖아요. 해결하기 위해서는 문제만 보는 것이 아니라 있는 것을 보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내게 있는 것을 볼 때 그것이 주님의 손에 사로잡힐 때 그것이 키가 되는 겁니다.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시므로.
예수님께서 왜 남은 조각을 거두게 하셨는가? 벌판에 쓰레기처럼 내버려 두지 말라는 겁니다. 다 정리하라는 겁니다. 사명자는 어떤 일을 하든지 질서와 정리를 이루면서 일해야 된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기 전에 온 땅이 공허하고 혼돈하며 카오스죠. 무질서입니다. 그 무질서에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 하매 카오스가 코스모스로 바뀌는 겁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죄로 물든 카오스를 말씀을 통해 코스모스, 즉 질서를 찾는 것입니다. 여기서 사명자의 역할은 카오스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 영적인 코스모스를 심어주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마태복음 14장 22절, 지금 이제 오병이어 그 역사가 끝난 직후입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급히 즉시 그 자리에서 내모시고 당신이 이 무리들을 다 혼자서 보내셨는가? 그 거대한 무리가 그 오병이어의 역사 속에서 배불리 먹었는데 그 먹자 말자 그들이 예수님을 억지로 붙들어서 임금으로 삼으려 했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누군지 알았기 때문에, 정말 성자 하나님이신지 알았기 때문에 아니죠. 그들은 예수님이 누구시냐에 관심이었고 오병이어 그 작은 떡 5조각과 물고기 2토막으로 자기네들을 먹인 그 신통술이 필요한 거죠.
무리들은 세속적 가치관을 가지고 예수님의 능력이 아닌 오병이어의 능력만을 바라보았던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세속적인 가치관에서 벗어나지 않으면 주님을 바라볼 수 없습니다.
여섯 번째로 마태복음 21장 12절부터 17절입니다. 그 소제목이 성전을 깨끗하게 하시다 이렇게 되어 있죠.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보시고 둘러 엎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우리는 여기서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 사명자는 하나님의 공의를 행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공의는 동전 양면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세상을 사랑하기 때문에 이 세상을 더럽히고 이 세상 사람들을 괴롭히는 불의에 맞설 수 있어야 한다. 내가 이 세상의 불의에 하나님의 공의로 맞서지 않으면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세상에서 의롭게 살아가야 할 권리와 자유를 박탈당한다. 내가 의롭게 살아가는 자유와 권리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공의를 실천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생각해야 될 것은 그러므로 사명자는 자기 자신을 먼저 정화시켜가는 사람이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성전은 우리 자신이라 그랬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당신을 제물로 바치심으로 우리를 하나님 앞에서 우리 각자를 성전으로 세워주시지 않았습니까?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서 정화시켜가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성전 정화라고 하는 것은 나를 갈아엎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내가 버려야 될 것을 제해야 될 것을 제하는 것입니다. 그때 그 말씀이 내 속에서 30배, 60배, 100배 결실을 맺는 것입니다. 일곱 번째로 마태복음 25장 31절에서 46절입니다. 사명자는 하나님의 심판의 기준을 바르게 숙지하고 살아야 합니다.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지극히 작은 자라는 자가 도대체 누군가? 이 세상에서 제일 가난한 사람인가? 지극히 작은 자라고 하는 것은 나보다 못한 사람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이 실은 어떤 의미에서건 나보다 작은 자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서로 섬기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언젠가 외면한 그 사람이 하나님이실 수 있었다. 이거 한 번씩 꼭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덟 번째입니다. 마태복음 26장 17절입니다. 소제목이 마지막 만찬이죠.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주님께서 내 살과 내 피를 너희들 먹어라. 그 살과 피, 주님께서 당신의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사명자로 살아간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내 생명의 의미를 새롭게 해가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살과 피가 있습니다. 그 살과 피의 의미를 날마다 그리스도 앞에서 점검하며 그분의 뜻에 맞게 날마다 새로워져야 합니다.
아홉 번째로 마태복음 27장 27절에서 50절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못 박히시고 돌아가시는 그 장면을 우리에게 증언하는 단락입니다. 예수님께서 잡혀가시죠. 옷을 벗기우고 매를 맞습니다. 그 예수님도 발가벗기운 채로 십자가에 못 박힌 거죠. 어떤 면에서는 십자가에 못 박히는 고난보다도 그 예수님이 당하시는 수치가 더 고통스럽지 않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발가 벗기어진 모습을 수치스러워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런 모습을 수치로 생각하시지 아니하심으로 인간이 정말 수치스러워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셨습니다. 자기 욕망으로 자기 생을 스스로 갉아먹고 비도덕적으로 사는 삶, 두 눈으로 멀쩡히 뜨고서도 진리의 맹인이 되어서 갈 바를 알지 못하고 헤매는 삶이 수치스러운 삶임을 주님께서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처럼 사명자는 수치스러운 것과 수치스럽지 않은 것을 구별할 줄 아는 자가 돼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마태복음 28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사명자 예수님의 삶은 결국 부활로 끝났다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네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이것을 믿을 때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서든 사명자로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이걸 믿지 못하면 우리는 우리의 머리와 마음은 늘 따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뜻대로 행하고도 내가 원치 않는 결과를 당할 때 여러분들 입으로 고백하십시오. 제3일에 살아나리라. 주님께서 부활의 영광을 보여주시리라. 왜? 그분은 살아계시기 때문에 당신의 때에 이루시는 것이죠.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근데 예수님께서는 가르쳐서 지키게 해라. 상대로 하여금 살게 해라. 그 이야기는 뭡니까? 대전제가 뭡니까? 네가 먼저 그렇게 살아라. 그래서 그 다음부터 사도 행전이 이어지는 거 아닙니까? 제3일에 살아나신 분, 나를 영원히 모셔하실 분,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내가 그분의 뜻대로 살면 그분이 나를 통해서 당신의 역사를 이루시는 것이죠. 주님께서 이 시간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함께 가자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 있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분과 함께 그분의 길을 시작하시는 멋진 사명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